어, 지금 제가 찍고 있는 이 탑은 왓 치앙만에 있는 황금으로 칠한 탑인 째디 창롬이라는 탑입니다. 째디는 탑이라는 의미고요. 어. 자, 란나 양식이라는 디자인으로 꾸며졌다고 하는데요. 어, 지금 하단부에 실물 크기로 거의 제작된 열다섯 마리의 코끼리가 조각상들이 탑을 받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코끼리 모습이 지금 봐도 매우 정교하죠. 네, 지금 봐도 코끼리 모습이 매우 정교합니다. 이 왓치앙만에서 이 탑이 가장 오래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한번 다 복원한 건데요. 이것만 그 원형의 모습이 그대로 남아있는 형태를 보존하고 있다고 합니다. 올라가지 말라고 적혀 있고요. 저기 올라가 보면은 아주 조그만 불상들이 이 안에 보면은 보관되어 있습니다. 볼 수 있죠? 코끼리들이 정말 정교합니다. 와, 날씨가 진짜 좋네요. 좋다 못해 뜨겁죠 오늘은. 자, 왓치앙만의 대표적인 그 탑인 째디 창롱을 같이 보았습니다.